여러분, 이번 주 진짜 미쳤습니다. 피냐타, 사탕 무기, 그리고 숨겨진 초희귀 brainrot까지. 이거 안 보면 무조건 손해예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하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퉁퉁퉁 사후르 뒷이야기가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먼저 이번 업데이트 핵심은 바로 멕시코 이벤트. 이번에 뭐가 나오냐? 바로 캔디 무기, 그리고 확률은 낮지만 엄청 희귀한 brainrot이 spawn된다고 해요. 드디어 공개된 업데이트 내용에 따르면 신규 brainrot 삼 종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아직 비밀이고요. 두 번째는 이름부터 충격적인 투투투 사후르, 그리고 세 번째는 틱탁 사후르입니다. 이거 보니까 사후르 계열이 이번에 제대로 밀고 들어오는 것 같죠? 끝난 줄 알았죠? 아니죠. 이번에는 크래프트 머신으로 제작 가능한 brainrot까지 무려 네 개가 추가됩니다. 시그마걸, 레전더리, 엘레판토, 그리고 신화급, 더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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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인롯 신. 마지막은 비밀입니다. 유출되면 빠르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피냐타 이벤트 신규 brainrot 삼 종 크래프트로 제작 가능한 brainrot 사 종이 업데이트 됩니다. 이번 업데이트도 즐겨주시고 퉁퉁퉁 뒷이야기 전해드릴게요. 갑자기 녹사 측 공식 입장문이 올라왔어요. 거기서 이렇게 말했어요. 퉁퉁퉁 사후르를 삭제하라고 요구한 적이 없다. 삭제는 게임 개발자가 직접 결정한 거다. 세미가 변호사에게 문의하면서 기다리는 동안 그냥 자기 판단으로 삭제했다라고 하면서 사실 우리는 항상 협의할 준비가 돼 있었고 유저들이 퉁퉁퉁 사후르를 계속 즐기길 바란다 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정리하면 녹사 측은 단순히 세미에게 우리 캐릭터 쓰고 있으니 정산해달라고 요청했던 것 같아요. 근데 세미는 그럴 바엔 그냥 삭제하지 뭐 하고 없애버린 거죠. 그래서 욕은 전부 녹사가 먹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이제 중요한 건 퉁퉁퉁 사후르가 다시 돌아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것이에요. 대신 변형된 버전 익스팅트 그란데라든지 다른 콤비네이션 조합에만 남을 수 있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게임이 완전히 망하거나 사라지진 않겠지만 인기 brainrot 여러 개가 삭제될 가능성이 높아요. 유저 입장에서는 아쉽지만 저작권 문제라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 같네요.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하입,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가 쇼츠로 이벤트 진행 중이니 아래 고정 댓글로 참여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Brosis였습니다.